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는 돈을 주고 물건을 많이 사죠. 재밌게도 한자에 이렇게 돈을 주고 물건을 사는 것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구하다 구 또는 사다 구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돈을 주고 물건을 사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다 구 또는 구하다 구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바로 조개를 나타내는 조개패라는 부수 글자예요. 자, 이 조개패라는 글자는 굉장히 재밌는 글자인데 이 글자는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할 때에는 대부분 돈이라는 뜻으로 결합이 돼요. 여기서도 돈이라는 뜻으로 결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자의 왼쪽은 바로 돈의 의미가 있는 조개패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떠한 나무를 자른 그 재목이 쓰러지지 않도록 차곡차곡 쌓아 올린 것을 표현한 짜다구라는 글자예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짜다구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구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사다구 또는 구하다 구니까 그 음은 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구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짜다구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이 구하다 구, 사다 구라는 이 글자는 왼쪽에 돈의 의미가 있는 조개패라는 글자와 그리고 어떠한 재목이 쓰러지지 않도록 차곡차곡 쌓아 올린 것을 표현한 짜다구, 이 두 개의 글자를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즉 돈이라는 뜻과 쌓아 올린다라는 뜻이 결합해서 구하다 또는 사다의 뜻의 글자가 된 겁니다. 돈과 쌓아 올린 것이 결합해서 구하다, 사다. 잘 이해가 되시죠? 설명드리기는 이게 뭐냐? 자, 여기서 말하는 오른쪽에 있는 짜다구, 즉 어떠한 물건을 무너지지 않게 차곡차곡 쌓아 올린 것이 뜻하는 것은 뭐냐면 상인이 시장에서 자신의 물건을 팔기 위해서 물건을 쌓아 올린 것을 표현한 거예요, 이게. 굉장히 재밌죠? 그렇게 어떠한 상인이 자신의 물건을 쌓아 올린 것을 왼쪽에 있는 돈을 주고 어떠한 소비자가 물건을 그냥 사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돈을 주고 쌓여 있는 물건을 사는 것을 직접적으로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사다라는 뜻이 있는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이 필요한 물건을 구하다의 뜻도 있는 그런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매장에 방문하셔서 진열되어 있는 물건을 돈을 주고 구매하시는 그런 경험하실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파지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우리가 구독이라고 할 때 그 구자 또는 구입에서의 구자, 구매에서의 구자가 바로 이 사다구, 구하다 구라는 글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런 한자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진열되어 있는 물건을 구매하실 때마다 이 글자를 사다 구, 구하다 구라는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파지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사다 구, 구하다 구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